오늘은 세제데모를 보여드릴 거예요.
네.
오늘은 원래 제가 세제데모는 잘 안 해요. 손에 묻히는 거 싫어하고 저희 집은 빨래가 신랑 담당이에요, 원래.
음.
그래서 잘 안 하는데 오늘은 이제 제가 할 수 없이 보여드리려고 장갑을 끼고 나왔습니다. 물에다가 똑같은 이제 거의 비슷한 양의 물이죠.
네.
물에다가 세제를 한번 담아 볼 거예요. 세제를 담는데 그냥 부으니까 너무 세제가 이제 양이 틀려지는 것 같아서 세제를 한 스푼씩 넣겠습니다.
음, 음, 음,
여기도 우리 자주 쓰는 실내에서 건조해서 좋다는 어, 유명한 회사 거죠.
음, 음,
이렇게 담았어요.
음.
세제를 이렇게 비슷한 양을 담았죠.
네.
요거를 잘 풀어보겠습니다. 세탁기에 원래 빨래 빨 때 세제가 풀을, 풀, 잘 풀린 물에다가 옷을 담는 거 아시죠?
아,
이게 막 옷 여기다 넣어놓고 물 넣어놓고 그러고 세제 풀면 잘 풀어지지도 않고 얼룩덜룩해질 수 있잖아요.
아, 맞아요. 가루는 뭉치더라고요.
음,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잘 풀어준 물에 하면 좋아요.
음.
근데 세제, 저희 거는 세제가 되게 투명한 거 보이세요?
네, 이건 뿌였네요.
그쵸?
음,
우리는 가만 놔두면 자연분해되잖아요.
음. 물이 되네요.
예. 이, 이틀 이상 되면은 그게 이제 생분해로 자연분해가 돼가지고 거의 이제 맑은 물로 변하죠.
어,
이렇게 가만 놔두면 점점 점점 맑아져요.
예.
여기다가 우리가 때, 때 하면은 대표적인
음, 먹물이네요. 음, 네.
옷에다가 먹물을 뿌리고 다니진 않겠죠, 사실은. 근데 어떻게 하다가 이제 대표적인 때, 대표적인 때라고 생각하고 먹물이 이제 묻은 옷이 빨릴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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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렇게 먹물 막 뿌리지는 않겠지만 여기다가 빨래를 넣어보겠습니다.
음, 네.
우리가 깨끗한 옷만 빨진 않잖아요.
네.
더러운 옷과 깨끗한 옷이 있으면 그거 같이 빨지 따로 빨면 좋은데 솔직히 귀찮으니까 같이, 같이 팔잖아요.
음, 네. 네. 귀찮아서 그냥 하지 빨자. 예.
그러면 애들이 막 진흙판에서 뛰어놀고 지금같이 이제 비 오는 날 진흙 묻은 바지 막 이런 거, 아니면 시골의 어머님들 진흙 묻은 거 잘 안 좋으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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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옷이랑 그냥 깨끗한 속옷이랑 만약 같이 빤다 생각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진흙에 묻은 옷들이 여기에 막 물들 수도 있고, 잘못해서 저희 어머니도 색깔 있는 거 한번 잘못 빨았다가 다른 옷에 다 물들었다 그러거든요.
맞아요. 음, 음, 네.
그러면 이렇게 먹물이 묻은 옷에다가 만약에 저희가 하얀 옷을 속옷을 같이 빨았다. 어떻게 될까요?
네.
오히려 더러워지겠죠.
더 더러워지, 예. 더 더러워질 것 같아요.
여기다가 같이 돌렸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돼 있을까요?
더러워질 것 같아요. <laughs>
<laughs> 한번 보겠습니다.
어, 더러워졌네요. <laughs>
그냥 담가놔도 되는데 이렇게 더러워지죠, 옷이. 이거를 깨끗하게 다시 물로 헹궈 볼 건데요.
네. 네.
얼마나 깨끗하게 헹궈질지. 깨끗하게 여러 번 헹구잖아요, 집에서.
네.
물을 반 이상 썼습니다.
네.
집에서 몇 번 돌리세요, 헹굴 때?
두 번 추가해요.
오, 그럼 한 네 번?
네.
<gasps> 저희 암웨이 제품은 맨날 한 번만 헹구라고 그렇게 구박을 받아요. 제가 그걸 말을 안 들어서 사실은 제가 빨래를 안 하는 겁니다.
아. 빨래 잘리셨네요. <laughs> 더럽네요.
<laughs> 이렇게 저희 것도 같이 더러워졌죠?
네.
한번 헹궈 보겠습니다. 왜 암웨이 거는 한 번만 헹구라고 하느냐.
음.
나는 못 믿겠다.
음.
그래서 빨래는 네가 해라 해서 신랑이 여지껏 하고 있습니다.
네, 좋아요.
저희 물 훨씬 적게 썼죠?
네.
어떻게 됐을까요? 짜자잔.
오.
오, 물은 반밖에 안 썼는데 빨래는 완전히 차이가 나죠.
<gasps> 네.
이게 바로 세제 기술력의 차이입니다. 저희 세제는 재오염 방지제가 돼서 잘 녹은 물에 하면은 아무리 더러운 옷과 같이 빨아도 이렇게 깨끗하게 빨립니다.
와.
한 번만 헹궈도 충분하게 깨끗하게 헹기기 때문에 저희 세제는 여러 번 헹굴 필요가 없어요.
아. 그러면 이 세제는 세탁조에 물을 먼저 받고 세제를 푼 다음에 세탁물을 넣고
원래 모든 세제는 그 따로 통에 들어있잖아요.
예예.
거기에서 물에 같이 녹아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 세제는 거기 옷, 이게 세탁기라 그러면 여기다가 막 이렇게 뿌리면 원래 별로 안 좋아요.
예예예. 예예예.
그러면은 더 옷 사이사이에 그냥 껴있고, 그리고 세탁기 만약에 그 통돌이 같은 거는 유리로 보이잖아요.
아. 음. 음 음음.
한번 봐봐, 봐보세요, 위에다가. 그런 거품이 위에서 이렇게 났다가 물이 내려가면은 위에 거품이 쫙 위에 모여 있어요.
음. 예예.
그러면은 나가서 탈수가 된 뒤에도 다시 물 받으면 거품이 다시 싹 올라와요.
음.
그래서 두 번 추가하고 다섯 번 추가해도 이 세제가 그대로 위에 남아있고 거품이 안 없어져요.
음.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자꾸 그거 보고 추가하고 추가하고 이러는데 사실은 열 번을 추가해도 거품이 안 없어져요.
아. 아.
그리고 이렇게 때도 없어지기가 힘들고 이게 가루도 많이 남아있게 돼요. 눈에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실밥 여름에 이제 겨울에 이제 누빈 거 잠바 같은 거 입으면 그 사이사이 하얗게 껴있죠.
아. 음 음. 맞아. 하얗게 껴있죠. 예.
이불 같은 거 누비 이불 그런 거 빨아보면 딱 털면 먼지가 그냥 뿌옇게 날리잖아요.
예예예예. 맞아, 맞아.
그 사이에 그 녹지 않은 세제들이 거기 끼어 있어서 그렇게 많이 나오는 거예요.
예예예.
근데 저희 거는 이렇게 깨끗하게 완전히 없어지고 아까 말했듯이 이, 삼 일 지나면 자연 분해된다 그랬잖아요.
와.
또 혹시라도 많이 넣어서 이게 정량만 넣으면 많이 남아있지 않아요.
예.
근데 혹시라도 뭐 욕심에 과해서 많이 넣으면 많이 빨릴 것 같아가지고 막 더 넣잖아요.
음음.
그럴 경우 남아있을 수도 있어요, 저희 것도.
음.
그렇기 때문에 정량이 중요한데 그렇지 않다 그러면 저희 거는 어차피 이렇게 깨끗하게 잘 빨리고 잘 헹궈주고, 그러니까 여러 번 헹굴 필요 없이 한 번만 해도 충분히 빨립니다.
네.
와.